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네, 원장님 오늘은 영화배우 송승헌 씨, 송승헌 씨는 어떤 사람일까요?
음, 음.
이름감정 좀 부탁드립니다.
아, 손성헌 씨의
예.
네.
인품이 참 좋은 이름들을 쓰고 있네요.
아,
아,
이분의 부모님도 그렇고요.
네.
아,
타고난 어떤 그 DNA, 그거를 물려받은 부모의 유전자로부터
예, 예,
네.
손성헌이라는 요 이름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학자적인 스타일, 학자풍,
예, 예. 아, 음,
음, 음.
그렇게 보여지네요.
음.
근데 내가 알기로는 이분 이름이 원래 송성헌이가 아닌 줄 알고 있는데요.
네, 송승복이더라고요.
아, 네네네. 네.
개명으로 하더라고요.
성복에서
예,
네.
성헌으로
예, 예.
네.
개명 참 잘하셨네요. 네,
아,
아,
개명을 하면서 조금 안타까운 거는 하나가 있네요.
음,
배우자의 인연이 조금 늦게 들어와 가지고 있다.
음,
아,
성복이라는 원래 자기 이름에는 배우자 운도 조금 늦게 있으라고 했는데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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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음,
성헌이라는 이름을 쓰므로 인해서 조금 더 늦어지게 되는 그런 이름자를 쓰게 되네요.
예, 예. 음, 음,
음,
사람 참 좋네요. 어질고요.
아,
아, 아,
너무 착해서 탈이네요.
아, 예, 예,
너무 인품이 바르고 남한테 피해를 안 주려고 하고
예, 예.
음,
그렇네요. 그래서 이제 주변에 이제 여성들은 많이 따르고 있을 것 같으나
아, 예, 예,
음,
정말 내 마음을 내줄 수 있는 그런 여성분이 이제 아직 주변에 없다.
예, 예.
그렇게 봐지네요.
음. 그럼 원장님 결혼은 할 수 있는 겁니까?
결혼은 분명히 합니다.
예, 예,
이분께서는 아마 결혼의 인연의 값은 2022년, 2023년에 인연의 값이 들어옴으로 인하여 2024년, 5년에 반드시 결혼을 하게 될 겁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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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
좋은 배우자를 만나게 되겠네요. 그런데 이 배우자의 어떤 직업이라든지 처갓집이라고 그래야 되겠죠?
음, 예, 예, 예.
네.
아마 그건 뭐 관료에 있는 직업,
아, 관료.
음,
예,
아마 그런 쪽의 배우자가 들어오게 될 것이다.
예, 예.
그렇게 봐지네요.
음, 음,
아, 그럼 원장님, 저 송수님 조심해야 될 부분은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.
아, 이분은요, 그리 크게 우리가 뭐 누구든지 간에 다 조심해야 될 거는
예,
네.
있겠습니다만은 반드시 심호흡
예, 예. 음,
아,
계통,
예,
네.
호흡기 계통만 조심하시면 됩니다.
예. 아,
네.
아,
나머지는 다 좋은 거네요, 원장님.
네, 네, 괜찮아요.
아, 예, 예, 원장님
네. 네,
네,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
예.